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엔 DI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종목 보여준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하셔야 많은 분들이 보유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면 좋잖아요. 그죠? 자, DI, 이게 기가 막히죠? 제가 바로 이전 영상에서 7일장에 매수 신호가 떴으니까 들어가시라 했는데, 자, 10일장에 상승 나왔어요. 또 신호가 나올 거니까 또 분할 매수라 강조드렸는데 11장 장 초반에 또 매수 신호가 또 나왔어요. 그리고 4% 상승으로 마감했죠. 자, 지난 이 박스권의 상단을 돌파를 하고 나서 5일장에 뭐 신고가를 경신을 했지만은 바로 더 튀진 않았어요. 이전에 박스권 상단을 또 지지받고 다시 또 강하게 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자, DI의 주요 고객사가 삼성전자인 만큼, 자, 최근 삼성전자가 이 노조의 첫 파업으로 이 변동성을 만들었는데, 이 반도체 생산 차질 우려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로 인한 우려감이 좀 반영이 됐지만은 뭐 시장에서 크게 문제될 거 없다라는 판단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2차 폭등을 가는 길에는 문제가 없다. 자, 그래서 2만원 재돌파에 또 성공을 했고, 자, 앞으로 이 가격대를 지지받으면서 신고가 경신을 만들어갈 것으로 또 기대가 됩니다. 자, 이 과정에서 5월에만 12번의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자, 6월에도 2번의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자, 그만큼 단기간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았다는 얘기죠. 자, 30분봉 차트를 보시면, 자, 보이시죠? 자, 제가 말씀드린, 자, 요 매수 신호 바로 이전 영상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신호 나왔으니까 들어가시라. 시초가도 괜찮다. 종가도 괜찮다. 자, 결국엔 11장 장 초반에 또 매수 신호 나오고, 자, 이렇게 상승으로 말아 올라갔어요. 자, 요런 타이밍에 들어가시라. 제가 요런 타이밍에 들어가라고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죠? 정확한 매수 신호 나올 때 여기서 분할 매수 하시라 제가 계속 강조 들어갔잖아요. 그죠? 제 이전 영상들 보세요. 이 단기 매수 신호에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낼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몰빵이 아니죠. 분할 매수예요. 자, 욕심내면 안 돼. 왜냐면, 자, 만약에 이런 거에서 몰빵을 했어봐. 더 좋은 매수 단가가 또 나와요. 이 매수 신호가 또 나오기 때문에 일단 몰빵하신 분들은 심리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매수 신호가 나올 때, 아, 내가 사니까 또 내려가네. 에이씨, 아래 에라 모르겠다 물량 확 던져요. 아니, 좋은 가격에 매수를 했는데도 그래. 물량 던지고 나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죠. 그러면 아, 역시 내가 파니까 올라가네. 자, 이런 악순환을 또 반복하는 거죠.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아주 정확하게 찾아왔는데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죠. 그 욕심 부릴 필요 없어요. 계속 수익을 쌓아가시면 돼요. 자, 그래서 또 신호 나오면 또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자, 분할 매수라는 건 뭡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DI를 1000만 원 가지고 투자하신다. 얘를 10등분, 20등분, 30등분 뭐 그 이상도 나누고 싶은 만큼 나눠요. 나눈 만큼만 요 매수 신호 나올 때마다 그만큼만 딱 들어가시라.
뭐 짧게도 수익도 챙기기도 하고, 자, 이렇게 강하게 수익도 챙기기도 하고, 수익은 계속 쌓여갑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챙기려면 반드시 자, 여러분들이 아주 정확한 매수 신호에 들어가야죠. 그렇게 하시려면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이 매수 신호 설정해 두셔야겠죠. 뭐 분봉 차트든 일봉 차트든 주봉 차트든 월봉 차트든 이 매수 신호를 다 설정을 해 두시면 DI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단타, 단기, 스윙, 중장기로 다 수익을 낼 수밖에 없어요. 30분봉 차트니까 단타, 단기로 수익이 가능하죠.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셀트리온 이런 시총 상위 종목부터 하위 종목들까지 모든 종목에 걸쳐서 공통으로 적용되는 공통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다 거쳐가요. 그래서 절대적인 신호다. 자, 이 절대적인 신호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각 증권사마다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자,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다 설정을 해두세요. 이만한 신호가 없습니다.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파일을 드릴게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을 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차트 보면서 매매하고 싶은데, 아, 내가 너무 바빠서 내가 차트 볼 시간이 없어. 근데 내가 아무리 바빠도 내가 매수 매도 내가 할 수 있거든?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이거 사인 보내주면 안 될까? 나 사인 받고서 편하게 수익 내고 싶은데. 아이, 당연하죠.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내셔야죠. 사인 받고서 편하게 수익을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사인 받으실 종목 이름, 간단하게 종목명 적어주세요. 뭐 DI 이렇게 문자 주세요. DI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종목들 다 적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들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는 매수가 매도가 다 적어서 사인 드리면은 그거 받으시고 대응해서 수익 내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간단하죠? 자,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자, 수익 보실 분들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수익을 내시는, 단타로 수익을 내시는 그 방법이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30에서 50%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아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면 이 방법이 되네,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겁니다. 자, 바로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어 드리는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하루에 20개, 30개 강력한 종목들 뽑아줍니다. 장중에 상한가 한 개 이상 꼭 나오는데 금일장에 상한가 자, 3개뿐만 아니라 몇 개? 4개 나왔어요. 자, 보세요. 4개 나왔잖아요. 장중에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상한가 터치도 하고 상한가 근처도 다녀옵니다.
이렇게 강한 종목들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이 되자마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3%든 5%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주세요. 그러면 10분, 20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돼요. 괜찮죠? 또 검색되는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두시고, 왜 3%, 5%냐? 단타니까. 단타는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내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또 수익을 또 드실 거니까. 그리고 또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5% 잡아드린 거고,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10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 자 보세요. 30%, 50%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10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줬는지 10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6월 10일 오후 12시 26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26종목이 검색이 되고 있어요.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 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이 좌측에 있는 차트가 10분봉 차트예요. 이 빨간 선 보이죠? 이게 바로 매수선인데 10분봉 캔들이 종가 기준으로 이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우측에 있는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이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요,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즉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되면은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줬는지 한번 볼게요. CIS 매수선 돌파하고 나서 8% 추가 상승 나왔어요. 인터엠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16%, LS 머티리얼즈 14%, 삼화머티리얼스 10%, 엔시스 17%, 엔게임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9%, 빙그레 22%, 크라운 해태홀딩스 25%, JNTC 6%, 해태제과식품 상한가 갔죠. 27%, SKC 11%, 에디바이오텍 상한가 다녀왔어요. 19%, 다날 상한가 다녀왔죠. 28%, 크라운제과 상한가 갔어요. 28%, 태양금속 9%, 덕산테코피아 16%, 흥국 F&B 6%, 나노엔텍 상한가 다녀왔죠. 27%, 오리온 6%, ICTK 7%, 에스바이오메딕스 6%, 윈팩 6%, 풍원정밀 14%, SG 5%, RP바이오 26%, YC 9% 추가 상승 나왔어요. 자, 종목들 굉장히 강하죠. 여러분들 한 종목당 3에서 5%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10종목 수익 드시면은 30에서 50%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자, 제가 이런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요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100만원으로 꼭 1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30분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이 신호가 그렇게 강력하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DI, 와, 이거 보세요. 신호 나오고, 자, 이렇게 급등으로 말아 올리죠. 신호 두 번 땅땅 나오고 또 급등, 와, 또 신호 나오고 또 폭등 흐름 나왔죠. 신호 나오고 또 급등 나오고, 자, 신호 나오고 짧게라도 반드시 상승이 나오고, 자, 이런 완만한 상승도 나오고, 자, 보세요. 무조건 수익으로 마무리되죠. 이렇다니까. 자, 우리가 투자금 나눠서 이 매수 신호에 그냥 분할해서 들어가면 그냥 기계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내는 겁니다. 어때요? 괜찮죠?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여러분들 충분히 DI 수익 낼 수 있어요. DI뿐만이 아니죠. 삼성전자 30분 봉 차트를 보세요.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신호 기다리시라 했는데 또 신호 정확하게 나왔죠? 그리고 또 말아 올라갔어요. 뭐 짧게라도 반등이 나왔는데, 자, 또 신호 나올 겁니다. 신호 나오면 또 들어가요. 우리가 투자금을 나눠놨기 때문에, 자, 이런 매수 신호에 정확하게 들어가서 수익을 계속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 가지고 단타 단기로 수익을 내겠다고 하신 분들이 많아요. 신호 나오고 반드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니까 이만한 게 없죠. 자, 결국엔 10만 전자 갈 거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변동성은 계속 이어집니다. 그 변동성에 우리가 투자금을 나눠서 들어가면, 신호에 정확하게 들어가면 수익을 무조건 챙길 수가 있는데, 와, 이거 놓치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삼성전자 공략하실 분들, 자, 신호 설정해 두시고 공략하시면 돼요. 어때요? 가능하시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SK 하이닉스도 보세요. 자, 보세요. 신호 나오고, 와, 이런 상승 나오잖아. 갭상승에. 보세요. 신호 나오고 반드시 수익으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SK 하이닉스를 더 선호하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삼성전자보다 이 상승폭이 더 크기 때문에 두세 배 더 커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금 나눠서 이런 매수 신호에 들어가면 무조건 수익으로 다 마무리가 되는 거죠. 어때요? 괜찮죠? 제가 20만원 돌파할 거라 했잖아요. 돌파했어요. 자, 이런 매수 타이밍에 들어가면 무조건 수익이다. 어렵지 않죠? 간단하죠? 여러분들 충분히 SK 하이닉스로 단타 단기로 수익 가능합니다. 자, 현대차도 보세요. 자, 신호 나오고 상승, 신호 나오고 또 급등. 자, 이때 9% 급등 나왔을 때도 제가 뭐라 그랬냐. 신호 기다려야 된다. 기다리니까 좋은 매수 타이밍이 나왔죠. 이런 타이밍에 우리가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수익 마무리되고 또 신호 나오면 또 들어가요. 결국에는 저희 현대차가 28만원 뚫고 신고가도 갈 종목이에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변동성 나오죠. 당연히. 자, 매수 신호 계속 줄 겁니다. 그냥 기계적으로 들어가서 수익 챙기고 나오고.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SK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현대차, 뭐 삼성전자로 단타 단기로 수익 충분히 계속 쌓아갈 수 있어요. 수익을. 자, DI 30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여기서 반등이 끝이 아니에요. 또 신호 또 나옵니다. 또 나오게 되면 투자금 나눠서 또 들어가시면 돼요. 결국 뭐 신고가 또 갈 건데, 그렇다고 해서 몰빵하지 마시고 항상 분할 매수, 우리가 심리적인 압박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심리적으로 우위에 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분할 매수를 해서 수익을 계속 쌓아가시면서 이 단기 매매 위주로 하셔야 합니다. 자, 뒤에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이제 요런 상승이 또 기대가 돼요. 요 타이밍에. 자, 밴드 폭이 확 좁아졌다가 확 넓혀갈 때 요런 패턴, 요런 패턴. 자, 에너지를 잘 모아온 만큼 또 강한 분출이 또 기대가 되고요. 자, 그래서 요 타이밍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강조드리는 이 단기 매매 30분 봉 차트에서 정확하게 매수 신호 나올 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완벽한 수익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어요. 자, DI가 계속 우상향으로 또 신고가 경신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중요한 내용 꼭 확인하시고요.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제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얼마 전에 보도됐던 자, 삼성전자의 HBM이 퀄테스트에 실패했다. 자, 이런 보도가 있었죠. 근데 6월 4일 오후에 엔비디아의 젠슨 황 CEO가 직접적으로 그 보도가 사실이 아니다. 자, 가까운 시일 내에 삼성전자의 HBM 공급이 이루어질 거다. 테스트가 끝난 것이 아닐 뿐이고 인내심을 가져야 된다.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도 없다. 테스트 통과가 다소 지연되고 있지만은 삼성의 HBM이 엔비디아의 제품에 탑재되는 건 시간 문제다라는, 자, 이런 내용을 밝혔어요. 자, 이에 따라서 이제 삼성전자를 고객사로 두고 있는 이 반도체 기업들과 또 이 HBM, 이 반도체 테스트 관련 기업들의 또 강세가 전망이 되고 있어요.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 DI가 자, HBM용 웨이퍼 테스터의 국산화 차질이 없이 진행되는 중이다라는 소식이 나왔어요. 자, DI의 HBM 웨이퍼 테스터의 국산화가 차질 없이 개발 중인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어요. 자, SK 하이닉스용으로 지난 2018년도 이 낸드용 이원화를 시작을 해서 지난해 말 이 DDR5, 이 DDR5의 웨이퍼 테스터, 이 경쟁사보다 빠르게 경쟁 우위를 가져갔던 이 부분이 또 경쟁력을 이미 검증했어요. 자, 그리고 DDR5 packaging burn-in 영역이 온전히 이 DI의 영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자, 이 웨이퍼 테스터는 이 고성능의 종합 검사 장비로 burn-in 그리고 파이널 이 두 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이 DDR5용 웨이퍼 burn-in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올해는 이 HBM용 burn-in 테스터 개발이 진행 중에 있고, 이르면 연내 또는 내년 초요 성공적인 양산 그리고 공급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DI는 이 SK 하이닉스의 이 신규 이 D램 팹인 M15X, 이 M15X에 대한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어요. SK 하이닉스는 최근 실적 발표에서 신규 팹 건설에 자, 5조 3천억 원, 5조 3천억 원의 투자 계획을 발표했죠. 자, 총 투자액이 20조 원 이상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장비 투자는 이제 순차적으로 진행될 계획이고, 이 HBM용 신규 장비뿐만 아니라 향후에 M15X용 웨이퍼 테스트의 수주 가능성에 시장에서 꾸준히 주목을 받아오고 있어요. 그리고 M15X를 시작으로 해서 용인의 클러스터와 미국에서의 신규 후공정 투자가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전후 공정 이 검사 장비 수혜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전망이 되고 있어요. 향후에 아주 놀라운 실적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무의한 자, 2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 에너지 2차전지죠. 이미 23년 7월부터 세계 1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23년 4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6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2021년 자, 1월 이후에 2년 5개월 만에 자, 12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210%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8,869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1,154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GM CEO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CEO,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GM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GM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32년까지 자, 무려 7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20분 걸릴게, 자, 10분 걸리고 10분 걸릴게 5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2170 제품에 이 중국 BTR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4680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1300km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1300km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1300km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1300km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14 테크놀로지, 여기에 1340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LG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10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10배 이상, 또 많게는 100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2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1번 테슬라, 2번 마이크로소프트, 3번 포르쉐, 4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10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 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